자, 오늘은 아, 열다섯 번째인가요? 우리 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 산상수훈. 아, 오늘 그 제목은 골든 룰. 아, 골든 룰이라는 거는 굉장히 그 중요한 아, 룰이라는 얘기겠죠. 아, 그래서 이 부분을 아, 짧게 공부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거든 먼저 남을 대접하여라. 이것이 곧 율법과 예언자들의 가르침이다. 이 구절은 아, 실질적으로 뜬금없이 짧은 한 구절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아, 골든 룰이다, 아, 황금의 하나님이 주신 가르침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도 그렇고 한국말로도 이것이 곧 율법과 예언자들의 가르침이다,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자, 노란색으로 제가 표시했죠. For this sums up. 이걸 다 요약하면은 뭘요? 율법과 선지자들, 예언자들의 가르침을 다 요약하면은 이거다. 그래서 골든 룰이에요. 여러분, 아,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때, 아, 그냥 좋은 도덕 아니면 아, 좋은 가르침 정도로 아, 이 부분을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이 구절을 잘 생각해 보면요, 이것이 모든 성경 가르침의 아, 가장 베이스가 된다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아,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어요. 어떤 사건이 터졌다, 아니면 어떤 아, 참 일과 관계, 아, 이런 것들에서 어떻게 하지? 이렇게 궁금증이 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궁금증을 풀 수 있는 실마리를 준 게 바로 이 구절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뭘 생각하라고요? 너희가 받고 싶은 게 뭔지, 너희가 남들한테 대접받고 싶은 게 뭔지를 생각해 보라고요. 그리고 그와 같은 것을 남들에게 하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크리스찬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면 이런 상황엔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 건가요? 내가 부모로서, 내가 자녀로서, 아, 또 내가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아니면 내가 선생으로서, 인도자로서, 제자로서 나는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우리가 때로는 잘 모르겠다, 이, 이렇게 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 그때 우리에게 주는 말이 뭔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너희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거든 먼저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곧 율법과 예언자들의 가르침이다. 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이런 배우자에게 어떻게 여러분이 아, 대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여기 답이 있어요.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배우자한테 대하래요. 우리가 어떤 때 아, 지적을 많이 합니다. 이거 바꿔 저거 바꿔 아니면 여러분이 어떤 때 demand, 어떤 요청을 많이 하죠. 하지만 여러분이 아, 아 내가 내 남편한테 내 아내한테 이렇게 대접을 받고 싶다. 아, 그와 똑같이 행동하면 된다고 성경은 아, 그래서 어떤 면에서 우리의 갈등과 고민을 풀어주는 아주 좋은 statement를 만들어준 거죠. 또 인도자요. 어떤 때는 아, 내가 인도자에게 어떻게 대할까? 아니면 인도자가 나한테 어떻게 대해주면 좋을까? 아, 마찬가지죠. 또 우리 부모요. 우리가 때로는 아유 니들도 자식 한번 낳아봐라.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어요. 자식들한테요. 너도 그때 되면 깨달을 거야. 근데 아, 우리가 자식한테 어떻게 대접받고 싶은지를 우리 부모에게 하라는 얘기거든요. 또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 참 이, 이 구절을 아, 여러분 뭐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아, 받고 싶은 대로 남들을 대하라. 그게 친절이든 사랑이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는 사람들이 저한테 친절했으면 좋겠어요. 어, 거친 사람들 보면 힘들어요. 요즘 또 특별히 거친 사람들 많이 있는데 진짜 아, 남들이 나한테 친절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생각하면서 아, 그게 하나님이 나한테 다른 사람을 대하라고 얘기하시는 거구나. 저는 사람들이 저를 용서했으면 좋겠어요. 뭘 했든 간에 아, 그것처럼 하나님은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길 원하는 거구나. 이런 사람들이 아, 저를 존중해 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하는 거든 저에 대한 아, 부분들에 대해서요. 아, 내가 다른 사람들을 존중해야 되는 거구나. 또 때로는 아, 좀 나 좀 믿어주지. 그럼 마찬가지로 아, 내가 사람들을 믿어줄 때 사람들이 격려가 되겠구나. 자, 오늘 그래서 아, 레슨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 그 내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대하기를 원하는지 그걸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대하라. 아, 그게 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인생을 사는 아, 굉장히 놀라운 솔루션, 해결책을 아, 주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아, 설교를 많이 아, 길게 하기보다는 이 구절 하나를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새겨보시고요. 그다음에 여러분 아, 어쩌면 이번 주 어떤 대상을 만나든 어떠한 아, 일, 사건에 여러분이 연루가 되든 간에 이 부분을 한번 apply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 오늘 집에 들어갈 때 아, 내가 집에 들어갈 때 내 가족이 나를 어떻게 대하길 원하지? 그 마음을 생각하면서 집에 들어오는 여러분의 가족을 한번 아, 맞이해 보세요. 그러면 아마 아, 그 집안에 어쩌면 기쁨이, 웃음이, 행복이 시작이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오늘 아, 예배에 들어와서도 아, 이 예배에 들어와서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해주면 내가 격려받을까 생각하면서 서로를 대해주는 거예요. 바로 그와 같은 액션, 생각, 또 그와 같은 일들이 벌어질 때 우리는 예수님이 원하는 세상을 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아, 레슨은 아, 우리가 받고 싶은 대로 아, 남을 대하라는 그 레슨을 나누면서 오늘 설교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